깊은 산속 나무에서 예쁜 새들 노래해. 강과 시내 바다에서 노래해. 예쁜 새를 기르시는 주님 나를 돌보니 우리 주님 사랑 크셔라. 곱게 곱게 옷을 입고 들에 피는 작은 꽃 주님께서 입히시고 돌보네. 예쁜 꽃을 입히시는 주님 나를 돌보니 우리 주님 사랑 크셔라. 비바람이 몰아치는 어두운 밤중이라도 작은 새를 지키시고 돌보네. 작은 새를 지키시는 주님 나를 돌보니 우리 주님 사랑 크셔라. 아름답게 자라나는 온 세상의 아이들 바다 위에 햇살처럼 빛나네. 세상 아이 돌보시는 주님 나를 사랑해. 우리 주님 사랑 크셔라.
여러분 안녕하세요. 행복한 아침입니다. 오늘은 사도 바울과 여행을 떠나는 그 세 번째 시간입니다. 오늘은 사도 바울의 1차 선교 여행을 우리가 살펴보겠습니다. 사도 바울의 1차 선교 여행은 믿음의 친구인 바나바와 같이 또 마가를 데리고 안디옥에서 출발하였어요. 여러분들 여행 자주 다니나요? 요즘은 코로나로 인해서 우리가 여행을 자주 다닐 수 없지만 이 여행을 한다라는 것은 사람을 참 설레게 합니다. 아마 이 사도 바울도 설레는 마음으로 1차 선교 여행을 떠났을 겁니다. 그리고 사도 바울은 많은 사람을 만나서 복음을 전했지요. 주 예수님을 믿으세요. 그분은 우리를 죄에서 구원해 주신 하나님의 아들 메시아입니다. 복음을 듣고 많은 사람들이 죄를 회개하고 예수님을 믿고 예수님의 제자가 되었어요. 배를 타고 구브로 섬에 가서 여러 회당에서 예수님을 증거했어요. 근데 바울이 1차 선교 여행 중에 사도라고 하는 호칭을 받았어요. 얼마나 기뻤을까요? 1차 선교 여행 중에 많은 일이 있었지만 그 중에 한 가지는 바울과 바나바가 루스드라에서 선교할 때였어요. 태어나면서부터 걷지 못하는 사람이 있었어요. 한 번도 걸어본 적이 없었지요. 얼마나 불편하고 얼마나 힘들었을까요? 자신의 모습을 보면서 얼마나 좌절했을까요?
그런 그에게 사도 바울은 정말 예수님께 간절히 기도드린 후에 큰 소리로 말했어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네 발로 일어서라. 그러자 그는 생전 처음으로 일어나 걸었어요. 예수님께서 기도를 들어주신 것이지요. 사람들이 놀라서 소리를 질렀어요. 와, 신들이 사람의 모습으로 우리에게 오셨다. 그 지방의 제사장이 제물로 바치려고 소를 끌고 오고 꽃다발을 가지고 와서 바울과 바나바에게 제사를 지내려고 했어요. 참신은 살아계신 하나님 한 분밖에 계시지 않는데 그 사람들은 그것을 몰랐나 봐요. 바울과 바나바는 자신들이 신이 아니라는 것을 알리고 살아계신 하나님을 큰 소리로 증거했어요. 우리도 여러분과 같은 사람입니다. 여러분에게 복음을 전하는 것은 이런 헛된 일을 버리고 천지와 바다와 그 가운데의 만물을 지으신 살아계신 하나님을 믿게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믿으세요. 예수님을 구주로 영접하세요. 1차 선교여행을 통해 교회들이 생겨나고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이 많이 생겨났어요. 우리 친구들도 살아계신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의 사랑을 많은 친구들에게 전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이 사도 바울이 어려움과 힘든 가운데서도 하나님의 사랑을 많은 사람들에게 전했던 것처럼 우리가 비록 작고 어리지만 하나님께 받은 그 사랑을 친구들과 또는 다른 사람들에게 나눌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바라면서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우리들의 하나님 아버지, 이 아침을 저희들에게 허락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저희들에게 주신 이 생명을 통해 저희들 하루를 살아가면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사랑하는 주님, 사도 바울이 하나님의 부르심에 응답하고 또한 복음을 열심히 전했던 것처럼 우리 친구들도 비록 작지만 하나님의 사랑을 나눌 수 있는 우리 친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의 삶도 온전히 하나님의 인도하심에 따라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바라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